안녕하세요, 김숙의 남자 윤정수입니다.
걸그룹 김숙입니다. 끝내주는 거 맞지?
숙이야, 이거 안 하니?
에? 아, 제품 설명. 밤새도록 땀나게 뛰고 흔들어도 삼백육십오 일 반질 광피부를 유지시켜주는 제품입니다. 슈퍼 베지톡스 클렌저! 요거 제형 한번 보세요. 푸르르다 푸르르.
어머머.
아, 향도 너무너무 좋아.
팩 타입의 클렌저 기능을 다하는
슈퍼 베지톡스 클렌저! 온 가족 피부를 지켜드립니다. 거품 올라오죠? 거품 올라온다.
저절로 이렇게 거품이 도톰하게 올라.
이 거품이 진귀한 자연유래 성분으로 똘똘 뭉쳐 있다는 사실.
신기하네. 정화팩, 세정, 보습까지 알아서 해줍니다.
한번 씻어보죠.
오랜만에 함께 씻어보는군.
쫀쫀하고 그냥 매끈하고 개운하고 광이 나네요. 매일매일 세안하면서 팩하는 느낌 너무너무 간단하죠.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슈퍼 베지톡스 클렌저!
클렌저!